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씨앤앰뉴스입니다. 장애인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편의시설을 사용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이동 자체가 불편하다면 더욱 어려운데요. 장애인들이 논현역 화장실 이용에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지혁배 기자입니다.
지하철 7호선 논현역입니다. 곳곳에 에스컬레이터 같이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설치돼 있습니다. 하지만 장애인들에겐 불편한 장소 가운데 하나입니다. 지하철에서 내리면 지하 2층까지 엘리베이터로 이동해 다시 지상까지 한 번 더 갈아타야 하기 때문입니다. 문제는 급한 볼일이 생겼을 때입니다. 화장실이 있는 지하 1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없어 리프트를 이용해야만 하는데, 이렇게 이동하는 데만 족히 20분 정도는 걸립니다. 위험하기까지 합니다.
그 가까운 화장실을 못 가고 불편한 리프트를 타야 되는데 리프트도 고장날 때도 있고 올라가기가 힘들어서 장애인의 화장실 갈 권리 찾기 측면에서.
지하 1층을 지나도록 엘리베이터의 출입구를 신설하거나 지하 2층에 화장실을 설치해 줄 것을 요청한 지 1년. 도시철도공사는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차일피일 미루고 있습니다. 최근 공사 관계자들의 점검이 한 차례 이루어진 게 전부. 취재가 시작되자 개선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그 담당자 얘기가 저희가 지하 2층에 간이 화장실 설치하는 거를 검토하고 있대요. 그래서 오늘 그 토목처 직원이랑 뭐 이제 다른 부서 직원이랑 해서 오늘 현장 확인을 할 예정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
중증 장애인 단체는 이달 중순께 열리는 서울정책박람회에서 교통약자의 이동권과 시설 개선을 촉구할 계획입니다. 씨앤앰뉴스 지역부입니다.